안녕하십니까. 풋사랑정형외과 박종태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발목과 발 질환 중에 삼 대 질환 중에 하나인 족저근막염입니다. 저희들이 이제 외래에 처음 오셨을 때 뒤꿈치가 아프다고 말씀하시면은 크게 뒤꿈치를 두 부위로 구분을 합니다. 뒤쪽이 아프다, 발바닥이 뒤꿈치가 아프다. 뒤쪽이 아프면 주로 아킬레스 병변이라고 보시면 되고, 발바닥이 아프면은 대부분 족저근막염이 맞습니다. 족저근막염은 질환명에 염증으로 되어 있지만 사실은 정확하게 조직 검사를 해보니까 염증 조직이 있는 것보다는 변성된 만성, 변성, 퇴행성 변화입니다. 장시간 서 있거나 장시간 보행하시는 분들이나 연세가 있는 분들한테 흔히 생기는 뒤꿈치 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뒤꿈치가 아프실 때 발바닥에 뒤꿈치가 아프면은 이제 대표 증상이 주무시고 일어나실 때 아니면 장시간 앉아 있다가 처음 디딜 때 발바닥이 아프면은 족저근막염의 대표적인 증세로 보시면 되지만, 물론 보행시나 걷고 난 다음에 뒤꿈치가 아프다면은 그것 또한 족저근막염의 증세가 맞습니다. 우선 자가 진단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 아픈 부위가 어딘지를 찾는 방법이 있는데요. 주로 발바닥에 뼈가 톡 튀어나온 부분을 만졌을 때 아프다면은 족저근막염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오실 때 발바닥이 아프면은 무조건 족저근막염이라고 생각하고 진단받아 치료를 받고 오시는 분들 중에 아닌 경우에 대표적으로 하나가 발목 터널 증후군입니다. 발바닥으로 가는 신경을 자극되는 전문용어로 박스터 너브라는 하는 게 자극되는 경우나 아니면 발목 터널 증후군의 순수한 증상으로 발바닥이 아프다고 착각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이제 감별 진단은 초음파가 기본이 돼서 하게 될 것이고, 정확한 진찰도 역시나 도움이 됩니다. 족저근막염이 올 나이가 아닌데 발바닥이 아파서 오시는 젊은 분들에서는 준비 운동이 부족해서 생기는 족저근막 파열이 의외로 있으면서, 그리고 나머지의 감별 진단해야 될 질환으로는 족저근막염이 있는 부위보다 뒤쪽에 센터 쪽이 아픈 경우, 뒤꿈치에 있는 지방체 위축으로 생기는 통증이 있는 경우를 감별하시면 더욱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족저근막의 치료는 제일 중요한 것이 마사지와 스트레칭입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제일 처음 올린 영상이 족저근막 스트레칭인데요. 그 운동이 가장 중요한 것으로 되어 있고, 치료를 하는 과정에 체중 부하가 없는 자전거나 접근성은 떨어지지만 수영같이 발바닥이 자극이 없는 운동으로 대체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이고, 집이나 방에서 맨발로 다니지 마시고요. 푹신한 슬리퍼 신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갑작스럽게 너무 아프시다면은 얼음 찜질이 발바닥에는 도움이 되는데, 물론 소염제가 도움이 되지만 여기는 혈액순환이 좋은 데가 아니기 때문에 복용하는 투약보다는 국소 투약인 파스나 바르는 파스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주변에서 이제 주사 치료, 주사 제제가 무엇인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스테로이드 주사는 천천히 깊이 하시고 후에 치료가 잘 안 되는 경우에 고려해 보시면 되고, 재생주사라고 해서 주사 맞는 건 있지만은 도움이 될 수 있지만은 처음부터 하실 수 있는 치료라기보다는 일반적으로 하는 스트레칭 그리고 운동 치료를 해보고도 안 된다면은 그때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족저근막염에 대해서 대략 설명을 드렸습니다. 발바닥 뒤꿈치가 아프다고 무조건 족저근막염은 아니니까 한 번쯤은 초음파나 진찰을 통해서 확실하게 진단받으시고요. 만일에 족저근막염으로 진단을 받으셨다면 제일 중요한 치료는 자기가 하는 마사지와 스트레칭입니다. 저희 앞서 준비했던 족저근막 스트레칭 영상 보시고 그 운동 꾸준하게 하시면서 족저근막이 회복되는 날이 오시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